할렐루야. 오월 이십육일 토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연이 되어라. 드라마 속에 주연이 없으면 재미가 없습니다. 주인공이 없으면 재미가 없습니다. 어떤 드라마는 과연 누가 주연일까? 누가 선인일까? 누가 악인일까? 저 많은 어린아이들 중에 누가 주연일까? 어? 카메라를 많이 잡았다. 멘트, 대사가 주인공 같다. 아주 똑똑하네. 어? 잘생겼다. 저 아이가 나중에 커서 주인공이 될 것 같아. 근데 머슴집 아들이 얼쑥하고 흙수저가 성장해서 주인공이 됩니다. 반전이죠. 깜짝 놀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가 주인공일까? 누가 악인일까? 누가 선인일까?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드라마 횟수가 거듭나고 거듭나고 거듭나다 보면 그제서 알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이 주인공이구나. 주인공 없이는 드라마가 시작될 수도 없고 영화가 제작될 수가 없습니다. 주인공이 너무 중요하면 주인공이 누구냐에 따라서 영화는 흥행하고 실패합니다. 주인공을 잘 뽑아야 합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의 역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하실 때 반드시 사명자를 뽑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모든 것을 감당하는 사명자를 뽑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할 자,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 하늘의 모든 뜻을 대변할 자, 그 수많은 아들 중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뽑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명자가 되셨습니다. 어떤 사명자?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명자가 되셨습니다. 바로 임마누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자, 하나님의 대를 이을 자. 마치 임금 밑에 세자가 있듯이 많은 아들들 중에서, 왕자들 중에서 세자가 있습니다. 세자가 세자로 뽑힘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뽑힘을 받으셨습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육신을 창조하시고 또 육신을 창조하시는데 결국 처음이자 마지막 하나님은 오실래야 오실 수가 없었습니다. 못 오십니다. 이 땅에 영으로 영으로 함께 하시지 육신을 통해서는 하나님은 강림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본체가 내려올 수 없었습니다. 하늘 보좌를 비울 수가 없었습니다. 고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역을 맡은 사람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릴 때, 어릴 적에 예수님이 아주 어릴 적 아이 때 나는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알았을까요? 모릅니다. 임마누엘 영이 함께해도 모릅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왜 모를까? 육신이 반드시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에이, 처음부터 알아야지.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걸 처음부터 알고 처음부터 다 알고 계셔야지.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은 태어나자마자 그러면 언어를 해야 되고 태어나자마자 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laughs> 뛰고 달려야 합니다. 세월에 맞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쑥 성장해야 합니다. 태어나자마자 이빨을 가지고 태어나야 될 것이며 태어나자마자 머리카락이 덥수룩하게 자라서 태어나야 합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육신이 성장하는 그때에 따라서 하나님은 역사를 하십니다. 여러분, 섭리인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을 대신하셔서 이 땅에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역을 다 감당하셨습니다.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것을 이어받으라 하셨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어받아라. 나는 하나님의 사상과 정신을 이어받았다. 고로 다 용서해 주었다.
다 용서해 주었다. 가룟 유다가 왜 죽었을까? 회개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나는 용서해 주었다. 그 정신을 꼭 이어받아야 된다. 너무 어려워요. 너무 힘들어요. 회개하면 용서해 줘야 돼. 회개하면 용서해 줘라. 못하겠는데요. 주님 못하겠는데요. 회개하면 용서해 줘라. 왜요? 그래야 재림 역사 가운데 주연이 될 수 있다. 역사가 말한다. 너희가 말해서는 안 된다. 역사가 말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역사가 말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하셨습니다. 꼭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 주연이 되어라. 이미 현실이 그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을 그렇게 먹어라. 마음을 그렇게 먹어야 된다. 새벽 세 시부터 씨름을 했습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새벽 세 시에 저를 깨우셨습니다. 오늘 제가 찬양하는 목소리가 좀 다르지 않던가요? 뭔가 힘이 있지 않던가요? 제가 찬양을 하면서 느꼈습니다. 어? 내가 힘이 있네? 내 찬양 속에 무언가 힘이 있네? 은혜가 있네? 기교는 잘 못 부리는데 <laughs> 뭔가 힘이 있었습니다. 왠 줄 아세요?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몇 시간 동안 씨름을 하다가 받아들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용서합니다. 회개하면 다 용서하겠습니다. 그래야지. 그래야 주인공이 되는 거야. 그래야 주연이 된다. 주인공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제가 맡은 역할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사명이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제자로서 사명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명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해내야지. 그것을. 입은 입의 역할이 있고, 눈은 눈의 역할이 있고, 코는 귀는 다 역할이 있다 했습니다. 심장은 심장의 역할이 있고, 뇌는 뇌의 역할이 있고, 손은 손의 역할이 있고, 발은 발의 역할이 있고, 위장부터 시작해서 십이지장, 오장육부 모든 역할이 다였습니다. 한 부분만 보면 더럽다 하였습니다. 한 부분 보면 너무 더럽다. 손을 보면 너무 더럽지 않냐? 기름 만지는 손, 쓰레기 만지는 손, 쓰레기 분리하는 손, 너무 더럽지 않냐? 오염된 하수구를 처리하는 손은 너무 더럽지 않냐? 근데 알고 보면 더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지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몸을 사랑하듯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안 사랑하는 지체가 없죠? 귀하죠? 처음에는 귀함을 못 느낍니다. 나중에 발가락이 아파 보면, 손톱이 한번 아파 보면, 무릎이 아파 보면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혀가 아파 보면, 잇몸이 약해 보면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이빨이 얼마나 소중한지, 잇몸이 얼마나 소중한지. 위장이 썰어보면 압니다. 위장이 썰이면 아, 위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역사가 그렇다 하였습니다. 역사가. 우리의 지체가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다 하였습니다. 뇌의 역할을 하는 사람, 눈의 역할을 하는 사람 너무 소중하지 않습니까? 다른 지체도 다 소중하지만 심장, 뇌, 눈 너무 소중하지 않습니까? 비염이 약간 있고 귀가 좀 안 들리고 숨을 잘 못 쉰다 할지라도, 좀 말이 좀 어눌하다 할지라도 눈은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손은 좀 불편해도 걸어 다녀야 되지 않겠습니까? 손은 멀쩡한데 못 걸어 다닌다. 걸어 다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각자 역할이 있듯이, 지체가 각자 역할이 있듯이 사람마다 각자 역할, 사명이 있다 했습니다. 여러분 그 사명을 꼭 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현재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을 꼭 해내시길 바랍니다. 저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을 꼭 해야 된다 했습니다. 현실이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꼭 그렇게 해내라. 마음으로 꼭 해내야 됩니다. 생명의 근원이 마음이기 때문에 나는 네가 사단을 이기는 모습을 보고 싶다 했습니다. 마음으로 이겨라. 마음으로 반드시 이겨라 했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신다 하셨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주시려고 한 주간 인도하셨습니다. 각자 역할이 무엇이냐? 각자 사명이 무엇이냐? 주인공이 되어라. 주연이 되어라. 꼭 해내야 한다. 꼭 해내야 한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을 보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 정말 거듭날 수 없는 우리의 육신의 삶이 거듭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하루를 승리하는, 인생을 승리하는 섭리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